오늘은 캡컷, 아니 캡컷이 아니라 편집, 편집 Q and A, 편집에 대한 Q and A 해보겠습니다. 나 편집을 언제 사용하셨나요? 음, 칠월 정도 됐을 겁니다. 칠월, 칠월, 오월에서 칠월 사이? 그쯤에서 했을 겁니다. 거의 몇 분 사용하셨나요? 어, 모두 합해서 하면은, 어, 이십사 시간도 안 될걸? 아니지. 이십사 시간 말고 한 시간 정도 될 거야. 아니지, 한 시간이 아닌데? 몰라요. 세 시간 정도 했을 겁니다. 아니, 세 시간이 아니라. 한 이십사 시간 했을 거예요, 그래도. 최소. 네, 그 다음. 어, 내가 알기로는, 알아.
오빠, 오빠, 밖에 눈 와.
오늘 크리스마스잖아? 화이트 크리스마스야. 눈 온다고.
아, 맞다, 맞다.
크리스마스인데도 하필이면 눈 오는 화이트 크리스마스야. 너무 좋지?
응.
그, 어, 내가 알기로는요.
눈 계속 와? 밤까지?
몰라. 제가 알기로는 세준이가 편집을 되게 안 해요. 아마도. 내가 편집자니까 걔가 할 이유가 없지. 아, 걔 편집한 거 있긴 해. 그 동영상들이랑 솔직히 제일 처음 올린 그거랑 그 다음 것도 걔가 편집했을걸? 이제 웬만한 건 제가 다 편집하긴 해요. 아니, 웬만한 게 아니라 거의 다. 아니, 거의 다? 다 편집하지 그냥. 뭐 걔가 한다면 하는 거고. 좀 있으면 올라갈 버서커도 제가 편집할 거고요. 물론 겁나 길어서 오래 걸리지만 나는. 왜냐면요, 그 카톡 걔가 올린 걸 찍어서 걔가, 걔가 찍어서 그걸 제, 걔가 카톡에 보내는 것도 오래 걸리는데 그걸 제가 저장해야 돼요. 겁나 오래 걸리고. 그래서 그냥 제 생각으로는 그냥 세준이 걸로 편집을 할까 생각하긴 한데, 그러면 걔가 굉장히 빡쳐할 것 같아요. 걔도 유튜브를 찍어야 하니까 아마도. 그리고 그래가지고 그 버서커가 아직 업로드는 안 됐지만 올라갈 거예요. 버서커 키우기 삼천 무료. 음, 또 궁금하신 게, 자, 보자! 어, 제가 이게, 음, 어, 뭐지? 잠시만요. 기억이 안 나요. 아, 문제 한 번만 다시 보여드릴까요? 아니, 주세요. 아하, 이러, 이거라. 음, 내가 알기로는 정확하진 않어요. 정확하진 않아요. 어? 아니지, 정확해요. 캡컷으로 편집합니다. 성능은 겁나 좋습니다. 스티커도 활용 가능. 이모티콘은 넣을 수 있을 거예요.